역대상 29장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수는 7,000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000달란트와 금 10,000다릭, 은 10,000달란트와 놋 18,000달란트와 철 100,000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1000마리요 숫양이 1000마리요 어린 양이 1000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역대상하는 원래 역대기로 한 권의 책이라 그랬습니다. 분량이 많아서 이렇게 두 권으로 나누어 놓은 것이죠. 오늘 읽은 역대상의 마지막은 다윗 왕이 죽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밝고 활기차고 미래에 대한 기대와 기쁨과 소망으로 가득 차 있는 분위기로 마무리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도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았기 때문이고 하나님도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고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 때 이렇게 복되고 아름다운 삶, 우리 가정, 그리고 교회, 나라가 됩니다. 심지어 오늘 말씀에 나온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면 가장 비참하게 여겨졌던 죽음마저도 복되고 고귀하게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우리 가정과 교회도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며 아름답게 살다가 감사와 찬송으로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0절부터 19절까지 다윗이 하나님께 올린 감사의 기도와 찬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도와 노래의 주제는 하나님의 주권이라 할 수 있는데요. 무엇이 우리 인생과 가정과 교회를 진정 행복하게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첫째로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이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인정하는 신앙을 가질 때 하나님 안에서 우린 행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 주께 속하였습니다. 다 주의 것입니다. 주의 손에 있습니다. 주의 손에서 받은 것입니다. 다 주의 손에서 왔습니다. 하는 이런 고백들이 계속되어 있습니다. 11절, 12절, 14절, 16절에도 나오지요. 둘째로 그 주님께 즐거이 드리는 신앙을 가질 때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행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즐거이 드립니다. 자원하여 드립니다. 정성된 마음, 또 성심으로 드립니다. 이런 말씀들이 14절, 17절, 19절, 2절, 5절, 6절, 9절 이런 구절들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가정은, 우리 교회는 무엇으로 행복해야 하는지, 우리 신앙은 어떤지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돌아보십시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은혜로 주신 것임을 인정하는 신앙, 그리고 주님께 즐거이 자원하여 드리는 우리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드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즐거이 준비하며 살다가 행복하게 삶을 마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이제 자신들이 할 일, 즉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사명을 즐거이 받아들이면서 자원하여 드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사랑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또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드리며 살 수 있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도 눈에 보이는 것들, 세상에 썩어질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통과 수고뿐인 인생, 어둠과 전쟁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우리 인생, 가정, 교회, 우리나라가 오늘 말씀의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정말 빛나고 아름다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유일한 해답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 인생의 행복이시요 우리 가정과 교회의 영광이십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 신앙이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주님께 즐거이 드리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사랑받고 주님을 사랑하는 행복한 삶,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어수선한 삶과 날씨 속에서 우리 모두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키시고 아픈 지체들도 붙들어 주옵소서. 간절한 기도에 오늘도 응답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